우와!
우와! 와, 백반이 살아서 나와요?
와, 와, 우와.
우와.
와, 이거 뭐야? 참기름.
참기름이요? 음! 음!
응?
국물 미쳤다. 국물 먹어봐, 유나야. 뽕가. 나 이런 맛 처음이야. 너무 맛있지 알지?
어, 그러니까 뭔가 무침과 탕 사이 어딘가의 맛이야. 우와.
음!
죄송합니다. 제정신이에요. 예. 술 안 먹었어요. 예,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김민경은 홍윤화 김민기 꽁냥꽁냥 꽁냥이들 안녕 꽁냥냥냥냥냥. 네, 맛있는 백반을 먹으러 왔는데 오늘도 두피 이슈로 인해 <laughs> 저의 밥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요즘 윤서 하고 싶은 거 다 해라는 채널로 많은 남성들의 가슴을 들었다 놨다 하는 <laughs> 한윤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윤서예요.
오, 오 예뻐 예뻐.
반가워요. 어, 그러네. 잘 나오네. 풀 세팅하고 오라더니 조방낙지가 무슨 말이죠? <laughs>
낙지 백반이 맛있어서 같이 먹으려고 온 거지.
그래서 제가 어제 물어봤잖아요. 풀 세팅 하라길래. 남자 있니?
들어가세요. 이게.
<laughs> 알아.
아우, 아침부터. 자, 그러면 낙지 백반이 있다는 이 동대문에 낙지 백반 먹으러 가겠습니다.
저 어그에 맨다리인 사람 처음 봐요. <laughs> 많이 먹어봤지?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침부터 저희 산낙지 백반 먹으러 왔어요.
잘했어.
네.
이 집에 맛있어.
어머니, 저희 그러면은 산낙지 백반 이 인 주세요. 자주 오세요? 아, 진짜요?
저 가고 어머니들이랑 식사하셔도 될 것 같은데. 동네방네 그렇게 다 말 거실 거면은.
아이, 그, 아, 자기소개 좀 해줘요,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예. 예쁘다가만 개그우먼. 그리고 실제로 진짜 올해 이제 진짜 부록이 됐죠.
브로, 어, 프로레슬러.
올해 마흔이 된 개그우먼 한윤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침 이렇게 열한 시에 조방낙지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뭐, 예.
많은 고민이 있었어. 이게 아침 백반 때부터, 왜냐면 우리 제작진들도 피로도가 있기 때문에 아침에 이 한윤서 씨를 함께 부르는 게 맞을까 아닐까 많이 고민을 했는데
음. 홍윤화 씨는 진짜 웃긴 게 뭐냐면 나를 불러놓고 내가 뭐 이렇게 세멘트 치자면 말이 턱턱 막혀. <laughs> 부르고 아차차 하잖아 맨날.
항상 그래요. 이 한윤서 씨를 음지에서 양지로 이렇게 꺼내고 싶은데 양지로 이렇게 꺼내놓으면 함께 있는 사람들이 다 헉 하고 돌아가, 돌아가니까 지하에서 만나야 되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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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백반이 살아서 나와요? 대박 사건.
우와. 야, 이거 산낙지 대박이다.
요거 드시고 요 소스 남겨가지고 볶음밥까지 추가 비용 없으세요.
와, 밥도 무제한이에요?
와. 야, 볶음밥도 추가 비용이 없대.
아, 그래요?
어, 원래 볶음밥 추가 비용 무조건 있잖아.
우와, 아, 이게 산낙지 백반이구나.
나는 산낙지 백반 처음 봐.
나 처음 봐. 나는 산낙지에 뭐, 뭐가 이렇게 나오나 이랬어, 그냥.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탕으로 끓이는 건데 산낙지로 돼 있는 건 진짜, 와, 대박이다. 이야.
다리 진짜 통통하다. 약간 기사식당 느낌도 나면서 여기 맛집 느낌도 나면서, 그치?
오. 맛집인 것 같아, 지금. 뒤에 어머님들도 따님 소개를 오셨다잖아.
야, 여기는 술안주로 먹기에도 진짜 좋겠다, 그치? 아침에 이거 먹고 저녁에는 산낙지 철판이야.
와, 민기 오빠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 이게, 와.
와, 이게 뭐예요?
토핑이에요? 와. 와. 우와.
와, 참기름이요?
와, 이거 뭐야? 참기름.
드시면 돼요.
지금 먹어요?
지금 먹어요? 아, 바로 먹어요?
저희는 부추랑 참기름 익히지 않아요.
아, 생부추로.
우와, 대박.
그래서 탱글탱글한 식감과 아삭함.
지금 나온 지 한 이, 삼 분 된 것 같은데요?
참기름 원래 양념 버무릴 때 넣는데 마지막에 탁 넣고 이 맛으로 그대로 먹으라는 거 처음 봤어.
이야. 야, 이거 진짜 낙지 대잔치다. 와, 낙지 봐. 우와.
음! 야, 낙지 무침 같아. 참기름이나 방금 넣었잖아. 방금 무친 거 같아. 겉절이야, 겉절이. 김치 아니고 겉절이 느낌이야. 먹어봐.
음, 음. 낙지 무침 같다는 게 뭔지 알겠다.
참기름 향이 확 나고 부추랑 이게 살아있으니까 막 무친 거 같아.
음. 따뜻한 낙지 무침 같아.
음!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땡글땡글해요. 나이 마흔 되니까 이제 이게 몸보신이야, 이런 게. 음! 난 마지막에 참기름이 킬포인트야, 지금.
맵지도 않고 칼칼한, 막 개운한 이런 맛을 생각했는데 아니야. 되게 고소하고.
맞아.
음.
나도 약간 너처럼 약간 매콤한 맛 생각해가지고 어, 아침부터 맵겠다 이랬거든? 근데 그 느낌이 아니야. 아침에 누룽지 먹는 느낌처럼 고소한 맛 딱 나지 않아, 지금?
와.
음!
와.
국물 미쳤다. 국물이 딱 어떤 느낌이야? 비빔냉면이랑 음. 물냉면 시켜서 비빔면 물 넣어 먹는 맛 알지?
음.
딱 그 맛이야. 뭔지 알지?
어.
국물 먹어봐, 윤아야. 뽕가! 나 이런 맛 처음이야. 뭔 맛인지 알지?
어. 그러니까 뭔가 무침과 탕 사이 어딘가의 맛이야. 우와.
음!
죄송합니다. 제정신이에요. 예. 술 안 먹었어요. 예, 죄송해요.
맛있는 거 너무 좋아해, 진짜. 음! 진짜.
음, 너무 맛있다. 이 가게가 생긴 지 얼마 됐어요? 사십 년?
사십 년? 나랑 동갑이네. 익을 대로 익은 거야. 나는 사십 대에서 지금 골골 앓고 있는데 여기는 왜 쌩쌩한 거야, 여기는.
시집 가야지.
실 가야죠. 와, 당면 더. 낙지 진짜 완 짱 길어.
음. 저 볶음 무조건이다, 이거.
어, 무조건이야, 이거.
아니, 이거 자체가 짜지가 않으니까 밥 안 먹고 이거 먹게 돼. 야, 여기 정말 맛있다. 그리고 우선 빨리 되니까 너무 좋다.
응.
냉동이 아니니까.
그래.
음, 아유 너무 맛있다. 오늘 오기 잘했지?
어, 행복해 지금.
남자 아침부터 무슨 낙지야 맛있잖아.
안 왔으면 어쩔 뻔했어. 홍윤화 씨는 그냥 먹으러 오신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니 언니가 맛평가를 너무 잘해서 진짜 딱 그 맛이야. 아까 부추도 너무 많지 않나 싶었는데 아니야, 너무 좋아.
낙지볶음 같은 거는 약간 호불호가 있는 게 맛있긴 하지만 매운 거를 못 먹는 사람도 좀 힘들거든.
음,
근데 이거는 애기도 먹을 수 있어. 이 정도면.
너무 좋아.
그치?
그러니까 봐봐, 아침부터 어른들이 오셔서 드시잖아.
응.
이유가 있는 거야.
근데 계속 먹으면서 너무 좋은 게 볶음이랑 탕을 두 개를 시켜놓고 먹는 느낌이야. 건더기만 먹으면 볶음 같고 국물 먹으니까 탕 같아 지금.
아니, 맛평가를 되게 잘하네.
에이에스엠알 중이야.
예쁘게 먹어야지. 이렇게 먹으면 어떡해. 어머 어머.
얼마나 탱탱하고 쫄깃한지. 음.
진짜 안 왔으면 어떡할 뻔했어. 진짜 잘 먹네.
사실 어제 꽁냥꽁냥 온다고 어제 밤에 샐러드 먹었다. 너 예쁘게 하고 그래서.
아니 뭐 언니 원래 예쁘니까 배가 많이 고팠겠네.
요새 운동을 하고 술을 잘 안 먹어. 집에서는 자전거 땀복이고 한 1시간 반 타고 음. 필라테스 하고. 진짜로 이제는 아, 이 몸이 안 되겠더라고. 체력이 안 돼.
이제 남자친구 사귀어가지고 같이 하면 좋겠네.
어디에 있냐?
이상형 세 가지만 얘기해봐.
일 번은 근면성실해야 돼. 부지런하고. 이 번이 다정다감하고 말을 예쁘게 해야 돼.
언니가
그러니까 걔라도 해야지. 왜냐면 내가 약간 상대가 나한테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되게 다른 사람이더라고. 잘해주면 더 잘해주는데 못해주면 더 못하더라고 내가.
어.
악의 기운이 안에 끌고 있는 거야. 나도 모르게 이렇게.
<laughs>
그러다가 열받게 하면 으아! 이렇게 되니까.
어.
삼 번은 이제 나이가 있고 이제 연애를 하면 결혼을 해야 되잖아. 예측 가능한 사람이 좋아. 동선이 확실한 사람. 그냥 회사 갔구나. 이 시간에는 운동을 갔겠구나. 연락이 안 되더라도 그냥 자기 생활 패턴이 있다라는 거지 이거는.
음. 음.
결혼을 생각을 두면 이 시간에는 일을 하겠구나.
그런 거 중요해 진짜.
이 시간 운동을 하겠구나. 이게 정확한 사람.
어 근데 그건 프리랜서는 안 돼?
사람이 좋으면 되는데 <laughs> 네가 세 개만 얘기해서 이걸 얘기한 건데 네 번째가 그거야. 내가 프리랜서니까 그냥 따박따박이 좋아.
한 달에 고정적으로 월급 딱딱 받는 사람들.
어, 많지 않더라도 음. 며칠 날 정확하게 딱딱딱 들어오는 게 좋아.
외모나 뭐 이런 거는 상관없나 보네.
잘 안 보지 않았, 않았니?
그치. <laughs> 좋은 사람 만났으면 좋겠어. 왜냐면 생각보다 집에 가면 집 깨끗하고 막 정리정돈 잘 돼 있고 막 요리 잘하고 되게 또 가정적이고 자기 일 열심히 하고 지각도 안 하잖아.
음. 음. 음.
근면성실해.
<laughs> 지금 절대 안 해.
뭐 지각 안 하고 약속 늦고 이런 것도 없어.
음.
자기 관리도 열심히 해. <laughs> 그지?
생각보다 괜찮아.
아, 생각보다 막 사는 거에 비해 <laughs> 또 뭔가 틀이 있어 또.
개그맨 동료들이 하는 얘기가 한윤서처럼 막 살고 싶다 했다가 들여다보면 쟤 뭔데 저렇게 열심히 살아?
응.
그리고 뭐라는 줄 알아? 관리하는 거 대비 너무 안 예쁘다 해. 관리를 너무 많이 하니까.
그런 점을 좀 많이 어필해봐 언니.
최근에 이제 뭐 내가 한 건 아니지만 엄마가 어필을 했지. 내 채널에서.
응.
여러분 윤서하고 싶은 거 다 해. 조대꾸알 해가지고 이제 전국에 계신 분들이 이제 지원서를 많이 보내주시더라고.
응.
내 짝이 있을 수도 있지 않겠니? 지금 전국에서 오는데? 결혼하니까 어때?
음, 난 재밌는 것 같아. 나는 민기 오빠랑 결혼을 해서 결혼 재밌는 것 같아.
음.
남편인데 친구 같고 이런 느낌?
어, 연애할 때는 오빠인데 친구 같고 이런 느낌이었어. 근데 결혼하고 보니까 오빠인데 친구 같고 또 되게 아빠 같아. 그리고 또 되게 아들 같아. 근데 오빠는 되게 나를 딸같이 대.
나를 딸처럼 바라보는 남자를 만나래. 남자들이 딸을 낳으면 딸바보 이게 되잖아. 이게 와이프한테 딸바보가 되면 영원히 사랑을 한다는 거야. 뭔가 여자친구라 생각하면 짜증도 날 수 있고 뭘도 할 수 있는데 딸처럼 보면 다 이해가 되는 거야.
그럼 언니도 약간 아빠 뻘을 만나봐.
아, 나는 아빠 같은 남자가 아빠 뻘을 만나야 되네. <laughs> 아, 같은 남자 말고.
아무튼 그래서 언니는 되게 귀여워해주는 남자를 만나.
나는 귀엽기엔 너무 크잖아.
하기 나름이야. 그러니까 언니 말투를 고쳐.
남자한테 애교 겁나 많아. 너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퇴근했어요? 요?
이게 독이 되는 거지. <laughs>
자기 왔어? 애기 기다렸잖아. 응애, 응애. 죽어. 뻑 간다고. 죽는다고. 저 결혼 좀 시켜주시겠어요? <laughs> 윤아, 이 타이밍에서 우리가 다 먹어서 볶음밥을 하는 게 어때? 어.
사장님 볶음밥 주세요.
낙지를 다 먹고 나면 추가 비용을 안 받고 볶음밥을 해준다고.
먹던 밥을 비워주시는 건데 저희는 그냥 따로 말씀드려가지고 그냥 하나를 그냥 한번 비벼봤어요. 저 김가루 많이 넣어주세요. 김가루 귀신이에요.
어.
많이 넣어드려요, 제가.
와.
귀신 아니고 김신이네, 김신. 감사합니다.
와.
좋은 게 여기가 양념이 슴슴하잖아. 그래서 아까 이거를 밥 반찬으로 말고 우리가 그냥 메인인 것처럼 그냥 밥 없이 먹었잖아.
어.
우리가 닭백숙 먹을 때 닭 먹고 나서 누룽지 먹는 느낌처럼 이게 양념이 딱 적당하니까 두 개 다 먹어서 너무 좋아.
어. 아, 우리 한윤서 리포터 너무 잘하고 있는데?
홍윤화 씨 오늘 좀 쉬세요. 일하지 마시고.
아, 좋아요. 여기다 국물 살짝 적셔야 돼.
음, 적셔야 돼.
오!
자, 이렇게 먹어요. 밥을 딱 국물에 적셔가지고.
오!
음! 밥잔! 음!
야, 자리 꽉 찼어.
음.
와. 너무 맛있다.
음.
진짜 안 매워서 너무 좋다.
음. 봤죠? 이런 거. 찍었니? 이런 거? 이런 디테일함, 이런 여성미.
민기 오빠는 여기 오면 한 삼 인분 시킬 것 같아, 처음부터.
진짜?
오빠도 낙지를 잘 먹어. 그래서 우리 낙곱새 같은 거 먹으러 가잖아.
음.
둘이 가도 오빠는 사 인 세트를 시키고 막 낙지나 곱창 이런 거 더 추가해.
일 인분에 만 칠천 원인데 둘이서 삼만 사천 원이거든? 삼만 사천 원 볶음밥까지 이렇게 근데 산낙지까지 나오면은 엄청 괜찮지. 마지막에 부추 올리니까 낙지는 쫄깃하고 부추는 아삭하고 부추 식감 다 살아있잖아 지금.
음. 음.
그치?
너무 맛있다.
윤화 씨 맛있다 말고 다른 표현 한번 또 해주세요.
리포터 한윤서 씨가 지금 표현을 너무 잘해줘가지고 꼭 윤서 하고 싶은 거 다 해로 좋은 인연을 만나서 그분하고 또 이렇게 먹으러 왔으면 좋겠네요.
갑자기 급 마무리 하시네요. 이제 배부르신가 봐요.
아이고 말고.
<laughs> 그러니까.
요런 데는 빨리빨리 우리가 빠져줘야 돼. 오늘 맛있었지?
아, 진짜 너무 맛있었고 이제 꽁냥꽁냥 나와가지고 연초에 몸보신을 한 느낌이어서 되게 행복했어요 지금.
이 가격에 이렇게 해서 백반 너무 괜찮다.
보양식이지, 보양식.
보양식 백반이다.
아,
또 이렇게 몸에 짬 딱 하도록. 산낙지 몸에 좋으니까 먹어보기를 추천합니다.
네.
여기 진짜 맛있다.
꽁냥이 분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언제나 건강하시고요. 저는 지금까지 예쁘다가 말
미모가 가장 절정에 오른 이렇게.
옳은 한윤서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